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번에도 은하안전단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자, 오늘의 은하안전단은 짜잔! 루키하고 옐로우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루키도 옐로도 여지껏 봤던 블루와 레드와 같은 성격입니다. 먼저 루키부터 뜯어볼게요. 뿅! 고고싱! 가보시죠. 자, 루키는 이쪽 뜯으면 루키가 있습니다. 루키를 빼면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기지가 있고요. 네, 기지가 있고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지를 붙여볼게요. 여기 붙여주세요라는 데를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이렇게 되면 기지 완성! 기지는 여기 옆에다가 두고 이제 루키 미니버스 루키를 변신시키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먼저 여러분들이 먼저 보고 한번 따라 접어서 보세요. 자, 이제 저랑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발구두를 밑으로 내려줍니다. 손도 똑같이 넣어주시고 이쪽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을 내려주시고 커버를 올리면서 뒤집으면서 이쪽을 얼굴을 있는 데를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팔을 끼워주시고 옆쪽 팔도 이렇게 안으로 넣어줬고 이쪽을, 자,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쪽 홈과 이쪽 홈을 딱 맞춰서 접고 이쪽을 안으로 내려잡으면 루키가 완성입니다. 자, 아까 기지에서 출동시켜볼게요. 슝! 슝! 슈! 자, 이제 로봇으로 다리를 빼고 분리시키고 발을 준비하고 손을 빼고 커버를 돌려서 올리고 안테나를 올리면 끝! 루키 출동 완료했습니다. 제가 대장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루키 출동! 안녕 여러분, 저는 루키입니다. 루키의 성격은 저는 아주 활발한 그런 루키입니다. 이름은 무엇인가요? 바로 저 루키입니다. 그러면 저의 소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 자, 이제 루키의 소개는 끝났고 이제 옐로우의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쪽을 뜯어주세요. 자, 이쪽을 빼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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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변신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이쪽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와, 옐로우의 사용 설명서하고 여기 기지가 만들어져 있네요. 네. 자, 기지를 만들었고 이제 옐로우의 변신 방법은, 자, 여기 사용 설명서가 있고, 자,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봐보세요. 자, 다 됐으면 저랑 해볼게요. 자, 우선은 발쪽들을 이렇게 발손을 이렇게 다 안으로 넣어줘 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쪽 발겹을 붙여주시고 이쪽을 앞으로 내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는 옆쪽을 올려주시고 이쪽 발을 이렇게 해주면 얼굴이 저절로 들어가고 나머지 부분은 이쪽으로 넣어주고 이쪽 부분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삽 부분을 합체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되면 옐로우의 몸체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흙을 담을 수도 있고, 자, 유! 은하안전단 출동다! 삐로리 띠띠. 은하안전단 안전단 안전단 우주의 평화를 지켜주는 은하안전단 안전단 안전단 평화는 우리가 지킨다.
우리를 위협하는 어두운 먹구름들, 안전한 습관으로 평화를 지키네 안전단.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용기. 우리 안전 은하 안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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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의 평화를 지켜주는 은하안전단 안전단 안전단 평화는 우리가 지킨다. 은하안전단 안전단 안전단 우리는 우주의 평화를 지켜주는 은하안전단 안전단 안전단 평화는 우리가 지킨다. 안전. 자, 노래를 들어봤는데요. 자, 옐로의 노래를 들으면서 변신을 시켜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루키하고 옐로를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채널은 어땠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헤이, 난 이제 춤추러 가야겠구만. 에휴, 넌 자꾸 춤을 추냐? 그렇지, 춤추는 게 나의 임무니까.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나의 친구들을 불러와야겠어. 블루, 레드, 어서 와서 도와. 차, 내가 나타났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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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우리 사총사가 나타났어. 근데 으쌰. 근데 우리 옐로가 처음으로 왔잖아. 그렇지. 옐로가 탭댄스를 춘대. 탭댄스? 하하하. 너 같은 못 부르는 가수가 어떻게 탭댄스를 춘다고. 여러분, 옐로가 탭댄스를 잘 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아닙니까? 저 블루의 말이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다면 블루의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블루는 몇 살인가요? 블루는 저는 24살입니다. 진짜의 나이입니다. 블루의 성격은 아주 활기차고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경찰 로봇입니다. 혹시 충전은 몇 분 하나요? 충전은 몇 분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충전은 아주 긴 30분에서 45분 사이로 합니다. 그러면 저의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안녕! 꼭 옐로가 춤을 출지 안 출지 댓글로 알려줘. 안녕!
다음. 안녕, 난 레드야. 나는 일기장 쓰는 걸 아주 좋아해. 그래서 난 맨날 안전일기를 적지. 그리고 난 소방차야. 나의 나이는 33살. 어때? 내가 블루보다 나이가 엄청 많지? 그래도 MD1보단 내가 나이가 더 적어. MD1은 42살이야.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아주 약해. 약한 건 아니라 나는 휴 점점점. 어쨌든 오늘 이야기는 끝났으니까 내 활기찬 활약도 은하안전단을 검색해봐. 모두 안녕! 자, 오늘의 진정한 스타 옐로우! 와하! 오늘의 진정한 스타는 바로 나라네! 자, 여러분 잘 보고 있죠? 제가 이 우주 최강의 스타입니다. 와하하하하하하. 잠시 후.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가지고 왔던 이 로봇들을 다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MD1을 소개해드릴 테니까 MD1 소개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MD1까지 모으면 우리 모음집 출동 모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잊으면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정확히 알고 있네요. 안녕!